김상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의 어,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상곤 부총리와는 제가 당이 어려웠을 때 어, 당의 혁신위원회를 하면서 제가 혁신위원회 위원장으로 모시고 함께 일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혁신위원장의 리더십이 정말 어, 당을 새롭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경기도 교육감을 두 차례 하시면서 이 획일적인 교육을 학생들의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그리고 어, 교육 약자들이 소외받지 않는 그런 교육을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아주 어, 모범적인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내신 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이 그랬고 혁신학교가 그랬고 우리 교육을 새롭게 하는데 크게 역할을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혁신교육의 성과가 대한민국 전체로 이제는 확산돼서 어, 교육개혁의 성과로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취임사에서 그 급격하게 무너진 교육 사다리를 언급하셨는데요. 누구나 공평하고 누구나 자기의 꿈을 실현해 나갈 수 있는데 기회가 박탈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교육 사다리를 잘 만들어 가시겠다. 그리고 입시 경쟁 완화와 사교육 부담을 해소시켜 나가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 우리 사회가 새로운 교육의 지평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큰 기대를 가지면서 다시 한번 어, 취임을 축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우원식 원내대표님 어, 찾아뵙고 어, 그동안에 우리 당을 중심으로 해서 어, 새로운 어, 사회개혁 그리고 국가 대개혁을 위해서 애써주신 것에 대해서 이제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제가 맡은 사회부총리와 어, 교육부에 최선을 다해서 어, 사회개혁과 교육개혁에 보탬이 되고자 하니 어, 적극적으로 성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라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찾아뵙습니다. 어, 교육이 안고 있는 어, 병폐와 문제들을 해소하고, 그리고 어, 나아가서 우리 국민들이 특히 교육가족들이 바라는 어, 교육으로 탈바꿈시키도록 하는 게 제가 할 역할이라고 봅니다. 국회를 구성하는 모든 정당의 의원님들을 비롯해서 정당원들과 함께 어, 미래를 만들어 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